자, 반갑습니다 형님들, 둥지예요. 오늘은 이제 약간 이제 그 둥지의 그 뭐랄까 어 이거는 뭐 이름이 있는 코너는 아니지만 어쨌든 둥지의 그것이 알고 싶다, 약간 그 느낌으로다가 최근에 업데이트되는 지금 사실상 실패한 컨텐츠다라는 의견이 거의 어, 에오스 유저의 구십 퍼센트 이상일 거라고 봐. 왜냐면 이제 여기에서 사냥도 빡세거니와 여기에서 얻을 수 있는 이 아이템으로 이 전문 도감과 이벤트 도감을 해야 되는데, 이 전문 도감과 이벤트 도감을 하려면 이 죽음의 증표, 이 보라색 죽음의 증표를 먹어야 되는데 이게 진짜 개빡세다는 얘기지, 먹기가. 그래서 어쨌든 토요일이면 이해하는데 금요일 빵눈씨는 직장인은 빡시다. 죽음, 죽음의 탑에 용기사인 고시든적 가루만 나와도 사람들 많이 올라갈 텐데, 바로 저 얘기입니다. 제가 하고 싶은 말이었어요. <laughs> 제가 하고 싶은 말이 저거였어요. 둥지님 스펙이면 가실만 하시죠. 그러니까 지금 죽음의 탑이 거의 죽은 컨텐츠가 된 이유가 뭐냐면, 여길 들어가려면 이 제작에 다섯 개씩과 요건 어차피 껌값이니까 아 짝짝 씹어버리면 되는데, 문제는 이요, 이십만, 이 명예주화 이십만이 한 번 들어갈 때마다 이십만이 필요한 거야. 한 번 죽으면 페널티는 없지만 명예주화가 이십만이 빨리는 거야. 이누가 얘기한 것처럼 뭐 금요일 빵눈팅은 직장인이 빡세다 하는 부분도 있고, 이 이십만을 날리면서 이 날리면서까지 들어갈 이유가 우리 한마 부주가 얘기하는 거, 용기사 고신 흔적만 나와도 사람들 많이 올라간다. 그러니까 이십만을 한 번 들어갈 때마다 이십만을 빨리면서 굳이 들어가서 얻을 게 없다라는 거지. 이번에 무스펠 점령전 개발렸던데요. 이 개월, 이 개월 된 캐릭터를 랩차 때문에. <laughs> 그거는 이제 항상 있어 왔던 일이고 어쩔 수 없는 부분이야. 아, 그게 이제 좀 신섭의 폐해라고 항상 말씀드리던 건데, 요게 이제 그냥, 그냥 본인 서버에 혼탑에 들어가가지고 사냥을 하거나 캐릭을 잡았을 때 상대방 포인트를 뺏어오거나 아니면 몹에서 계속해서 어, 사냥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음, 포인트인데, 이 포인트가 메리트가 없다라는 거야, 현재. 큰 메리트가. 칠백만 명예주화로 결속을 바꿀 거야? 지금 거래소의 결속 얼마야? 삼천이야? 아, 천오백오십 원? 예. 삼천 원 너무 비쌌잖아. 어, 천오백 원에서 칠백 원에서 이천 원 사이. 그러니까 한 천오백 원 정도라고 보면 돼. 칠백만 명예주화를 천오백 원이랑 바꿀 의미는 없고. 음.
어쨌든 그래서 이거를 저도 저 나름대로 생각을 했는데 저랑 또 똑같은 생각을 하는 게, 스루 한마보조도 생각하는 게 보상이 너무 별로다라는 거지. 보상이 존나 빵눈팅을 하면서 사냥을 해. 막 진짜 한마 유지로 같은 캐릭이 왔어. 막 한마 들고 와가지고 대가리 깰라고 하는데 내가 진짜 개 빵눈팅, 옆에 캐릭터만 오면 바로 텔 눌러버리고, 아니면 진짜 어 개빡 기계화, 아, 아 개빡 어 매크로. <laughs> 매크로가 거긴 세팅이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간에 그렇게 내 노력을 딱 응? 그 기울여가지고 거기서 사냥을 하기에는 지금 어쨌든 도감도 불가능하고 이벤트 도감도 불가능하고 여기에서 얻는 이 리워드가, 보상이 굉장히 낮다. 기대값이 안 좋은 거지. 내가 진짜 힘들게 눈팅을 하면서 사냥을 하면서 얻는 이, 이, 그게 얻는 게 별로 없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에도 사실 처음, 첫 주 들어가고 그 다음 주부터 아예 한 번도 안 들어갔어요. 사실 첫 주 존나 재밌었어. 캐릭터 죽이고, 캐릭터 죽이고 막 센 캐릭터 날라오면 뭐 도망도 가고 방송에서 나 그날 되게 재밌게 했고, 어, 형님들한테, 시청자 형님들한테 아 이거 존나 재밌는데 이거 완전 히트다 히트 막 이랬는데 그 다음 주에 들어가려고 하는데 그러기가 너무 빡센 거야.
후원 감사합니다.
뭔 말인지 알지? 왜? 계속 보고 있어야 되잖아. 계속 긴장 상태를 유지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피곤한 거야. 근데 거기서 만약에 용기사의 증표라든지 고대신의 흔적이라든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영혼의 정원 구십구 층, 여기에 이제 이게 여기도 포인트가 뭐냐면 크로스 월드라는, 크로스 월드 던전이라는 이 미명하에 미명하에 시간 던전과 카오스 던전이 나왔으니까 여기 영혼의 정원 구십구 층 구십구 층에서 용기사 수속증표랑 뭐 이런 게 나오잖아. 그러면 카오스 던전에서는 주탑 일 층에서 용기사 흔적이나, 아니 용기사 증표나 고대신의 흔적 이게 나온다면 이 무조건이지. 왜? 시간 던전 영혼의 정원 같은 경우에는, 영혼의 정원 같은 경우 우리 형님들 아마 뭐 다 그러실 거예요. 구십구 층 가면 빵눈팅까지는 아니어도 어? 띵띵거리는 거 소리 소리가 오지게 들릴 건데. 빅보스 칠천에 팔던 거 이제 얼마일까요? <laughs> 그거는 뭐 이제 파는 사람 마음이야. 파는 사람 마음. 이 이번에 진짜 이번에 진짜 이 지하유적 지하유적 고급 이렇게 사냥터 리뉴얼 된 거, 그거만 그거만큼 진짜 엄청 히트를 받잖아. 이게 지하유적 삼 층이 지금 헌팅의 메카 아니야. 어? 사냥의 메카잖아. 그래서 여기서 지금 어?
일곱 시 폭젠 자리 막 차지하려고 보탐도 안 오고 오지게 사냥하는 유저들이 많단 말이야. 그만큼. 그만큼 이건 히트라는 얘기지. 그러면 이 크로스월드 영혼의 정원 구십구 층도 존나 히트야. 왜? 보상이 너무 좋잖아. 보스를 잡아서 고대신의 소울도 종종 나오고, 팔라딘 전설 스킬. 팔라딘 전설 스킬 이름 뭐야? 어, Sacrifice. Sacrifice도 나오는 거. 형섭 가가지고 막피하면 재밌겠다. 막피하지 마. <laughs> 기분 좋다능이 구십 년도 게임이냐는 그래픽이 아주 구리다능. 존나 오덕 같다능. <laughs> 말투 극혐이라는. 그거 언제 적 거냐는. 어쨌든 그래서 이 카오스 던전 죽음의 탑 첫날 가가지고 지금 첫날 가가지고 나 열한 시간 이 분 이렇게 세팅을 했잖아. 조금만 변화를 주면 조금만 변화를 주면 이 죽음의 탑 컨텐츠도 뭐다? 되살아날 수 있다. 꺼진 불씨도 되살릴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죽음의 탑 모든 사람들이 영혼의 정원, 내가 진짜 숙제는 못해도 영원, 그러니까 지금 시간 던전, 존재하는 시간 던전 중에 우리 형님들도 그럴 거야. 침동, 검성, 심연의 광산 요거 다섯 시간씩은 죽었다 깨나도 다 쓰잖아. 그지? 근데 진짜 일요일날 임박해가지고 시간 다 했을 때는 침동 무조건 다 쓰고, 어? 그 다음에 광산 다 쓰고, 그 다음에 이제 검성 다 쓰고, 뭐 우선순위야 있겠지만, 그것처럼 아예 안 가는 사냥터가 된 이 카오스 던전, 크로스월드 던전의 죽음의 탑 일 층, 여기에 보상을 예를 들자면 고대신의 흔적과 용기사의 증표로 우리가 지금 얘기를 했지만, 본인들이 생각하기에, 에오스 블루포션 게임즈 형님들이 생각하기에 요걸 꺼진 불씨를 다시 되살릴 수 있는 그런 이 보상을 충족시켜 준다면, 아니면 진짜 아이템을 용기사 증표랑 어? 고대신의 흔적을 여기 추가하는 거는 좀 에바다. 그러면 죽음의 증표라도 죽음의 증표라도 잘 나오게 해서 도감이라도 사냥을 하면 도감이라도 잘 박힐 수 있게끔. 뭔 말인지 알지? 입장권 재료 좀 낮추고 죽어도 편히 가게끔 만들고 텔주문서 못쓰게 하면 고스펙도 썰어먹는 맛이 있을 것 같기도. 아니 굳이 텔주문서는 이미 나와있는 컨텐츠이기 때문에 바꿀 필요까지는 없다고 봐. 그리고 이십만 포인트도 내 생각에는 저게 만약에 핫플레이스가 된다면 사실상 그래. 핫플레이스에 가는데 이십만 포인트가 어려운 게 아니야. 왜?
지금은 월드 혼탑도 사실 죽은 컨텐츠지만 이 그냥 서버 혼돈의 탑 이것도 안 가잖아. 여기 또, 여기도 활성화 시킬 수 있다는 얘기지. 죽음의 탑 컨텐츠는 역대급으로 망했음. 그니까 하지만 역대급으로 망했지만 아예 그냥 끝나는 건 아니다. 왜? 회복의 여지가 있다. 뭔 말인지 알지? 그러니까 잘 봐봐. 이 도감에, 전문 도감에 얘 같은 경우에는 죽음의 증표 같은 경우에는 피브이피로 상대방 캐릭터를 죽이거나 아니면 어떤 몬스터에서 특정 몬스터에서 아주 낮은 확률로 나온단 말이야. 근데 이거 드랍률을 좀 높여주고 이거 드랍률을 좀 높여주고 아니면 뭐 용기사의 증표까지는 좀 그렇다라고 했을 때 요거 드랍률 상향시키고 고대신의 흔적까지 나오게. 그 정도면 이십만, 이십만으로 저거 이십만 포인트 아깝다고. 안 갈 사람이 많겠어? 갈 사람이 많겠어? 갈 사람이 훨씬 많아질 것 같다. 근데 거기다가 만약 용기사 증표까지 나온다. 그럼 이건 또 다른 영혼의 정원 구십구 층이 되는 거기 때문에 진짜 몰려다니면서 디코하면서 사람들 지금 어차피 다 농사 서버잖아. 어차피 다 농사 서버니까 각 길드에 디코가 존나 활발해지고 에오스가 다시 부흥될 수 있는 그런 컨텐츠가 될 수 있다라는 거지. 분명히 고민하고 있을 거라고. 왜? 지금 현재 에오스는 어떻습니까? 컨텐츠 하나 업데이트 될 때 수개월이 걸리잖아요. 예전에는 그래도 이 주에 한 번씩 업데이트 하다가 한 달에 한 번씩 업데이트로 바뀌었다가 이제 수개월로 바뀌었다고. 그러면 사실상 이제 새로운 컨텐츠를 출시한다는 것 자체가 시간과 돈이 오지게 들어간다는 얘기잖아. 그지? 그러니까 잘 안 한다는 거잖아. 그러면 현존하는 컨텐츠를 활성화를 시키는 거, 그런 방안은 회의를 할 거라고. 그래야 신섭에 사람들이 들어와서도 돈을 쓰고 그 컨텐츠를 하려고 스펙업을 하고 뭘 할 테니까. 아, 그래. 김, 아, 티영진이 형어서 사전에 이러고 생각한 건 아닌데 오늘 좀 약간 즉흥적으로 이 현재 내놓은 컨텐츠들을 활성화시키는 방향, 방향, 방안. 그거를 우리 유저가 제시했을 때 터무니없지 않다면 받아들여서 활성화를 시켜라. 어쨌든 무슨 말인지 알겠지?
제가 말씀드리는 거에 우리 형님들이 약간의 공감, 어 저렇게 되면 좋겠다라는 생각들을 하면 뭐 둥지 유튜브에다 댓글을 달아라. 아니 no no. 설정에 들어가서 정보 들어가서 고객센터에다 문의를 남기세요. 이것이 파워가 되는 거예요. 뭔 말인지 알지? 고객센터에 똑같은 문의, 죽음의 탑 씨발 진짜 죽은 컨텐츠 아니냐. 일부러 죽음의 탑은 죽은 컨텐츠로 만들려고 주, 이름을 죽음의 탑으로 한 거냐. 둥지 유튜브 한번 봐라. 여기에서 어떤 어떤 이런 것만 조금만 캐치해주면 충분히 다시 활성화 시킬 수 있는 컨텐츠지 않냐. 이렇게 문의를 남긴다면 바꿀 수 있습니다. 진짜로. 농담 아니고. 어. 형들 둥지형 후원 비제이 등록해줘라. 코드는 사실 모르겠다. 코드는 둥지팔사입니다. 이건 제가 시킨 게 아니에요. 이 새끼 지금 굉장히 적절한 타이밍이었다. 인우야. 어.